혈관 건강, 우리 몸의 엔진을 관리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혈관이 깨끗해야 심장과 뇌 그리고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줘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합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생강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 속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혈관 벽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이 뭉치는 것을 방지합니다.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는 것은 혈관 건강을 챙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등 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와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관 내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전 생성을 막아 동맥경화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등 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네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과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이들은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 혈관 손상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견과류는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리코펜은 혈관을 보호하고 혈관 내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토마토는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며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여섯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시금치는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시금치를 샐러드나 쌈으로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퀘르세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양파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줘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혈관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